혹시 아파트 중문 설치를 고민하고 계신가요? 미라월 무타공 셀프 중문 공간분리 폴딩도어는 가성비와 편리함을 모두 갖춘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무타공 방식으로 누구나 쉽게 셀프로 설치할 수 있어 집벽을 뚫을 필요 없이 간편하게 공간을 분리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중문 시공 대비 비용이 절반도 들지 않아 전세 사는 분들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디자인 또한 심플하고 깔끔하여 집 분위기를 해치지 않으며 냉난방 효율도 체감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. 사용자들은 사장님의 친절한 상담과 빠른 응대에 감동하며 설치 후에는 문이 가볍게 접히고 공간 분리가 잘 되어 일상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칭찬합니다. 미라월 셀프 중문은 작은 집에도 깔끔하게 어울리며 찬바람을 막는 용도로도 탁월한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